안녕하십니까? 유월 금천 수어방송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그림을 보겠습니다. 금천 퐁당퐁당 어린이 물놀이장을 개장합니다. 기간은 유월 이십구일부터 팔월 이십오일까지 안양천 우안 금천교 하부에서 매주 화요일부터 일요일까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무료로 운영됩니다. 많이 오시기 바랍니다. 그림 보겠습니다. 금천구가 제백 회 전국체전 그리고 제삼십구 회 전국장애인체전의 성공적인 개최 지원을 위해 자원봉사단을 모집합니다. 또한 전국장애인체전에는 청각장애인 김태순 선수와 남혜영 선수가 볼링 종목에 출전하고 청각장애인 정진웅 선수가 유도 종목에 출전합니다. 그림 보겠습니다. 안양천 금천 한내 장미원의 오색 색깔 사계 장미 백만 송이가 만개했습니다. 빗물이 닿지 않는 서해안 고속도로 고가 하부에 위치해 있는데요. 이 장미원은 이천구 년에 금천구청역에서 시흥 빗물 펌프장에 이르는 안양천 제방길 이 킬로미터 구간에 약 천이백 평방미터 규모로 조성되어 있습니다. 사계장미 삼십사 종 총 만 육천 주가 식재되어 있는 장미원에 금천구는 올해 서울시로부터 이억 칠천육백만 원의 예산을 지원받아 장미원의 양 끝에는 넝쿨장미와 사계장미 아홉 종 총 열 종 만 천팔백사십 주를 추가로 식재했습니다. 이번 여름에 많이 구경하시고 안양천의 경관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림 보겠습니다. 이천십구 년 제이 회 금화 헌책방이 열립니다. 금천문화재단은 유월 이십이일 토요일 오후 한 시부터 네 시까지 금천 구립 시흥 도서관에서 금화 헌책방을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금화 헌책방에서는 헌책을 사고 팔 수 있는 부스가 제공되며 나만의 녹색 친구, 토피어리 인형 만들기, 책사랑 독서 퀴즈, 캘리그라피 엽서 선물 등 부대 행사가 진행됩니다. 그림 보시겠습니다. 금천구가 헌법으로 만나는 마을 민주주의라는 주제로 이천십구 년 마을 초대석 심용환 작가의 어쩌다 헌법 강연회를 삼 회에 걸쳐 개최합니다. 유월 이십육일 오후 일곱 시 금천구청 대강당에서 개최되는 이번 강연은 일부 우리가 헌법에 주목한 이유를 주제로 이어 제이 부에서는 즉문 즉답 토크쇼로 진행되며 강연 막간을 활용해 가수 황푸하의 특별 공연도 열릴 예정입니다. 이어서 칠월 삼일 수요일 다른 나라 헌법 어떻게 성공했을까? 칠월 십일 수요일 우리나라 헌법 바로 세울 수 있을까를 주제로 금천구 마을공동체 지원센터에서 주최합니다. 금천교육협치 추진단 학부모 교육분과에서 어쩌다 학부모 시즌 삼을 강연합니다. 이천십구 년 금천협치 추진단 교육발전 제안사업으로서 강연 기간은 이천십구 년 유월 이십칠일부터 칠월 십팔일 총 사 회 매주 목요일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입니다. 학부모들에게 유용한 교육 주제로 강의를 개최하오니 많은 관심과 신청 바랍니다. 자세한 사항은 공일공 팔칠삼삼 공이공칠, 또 하나 더 있습니다. 공일공 칠삼이사 칠삼이사 오공공사 번으로 문의 바랍니다. 그림 보겠습니다. 일본 뇌염은 일본 뇌염 바이러스에 감염된 뇌염 모기가 사람을 물어 인체에 감염되면서 발생하는 급성 바이러스성 전염병입니다. 대부분이 십오 세 이하의 어린이 및 청소년이고 최근 일본에서는 노인 환자가 많아지는 추세입니다. 고열, 두통, 현기증, 구토, 복통 등의 증세를 보이고요. 병이 진행되면 의식장애, 경련, 혼수에 이르게 되고 대체로 발병 십 일 내에 사망합니다. 경과가 좋은 경우에는 약 일주를 전후로 열이 내리며 회복됩니다. 예방접종으로도 일본 뇌염을 예방할 수 있으니 가까운 병원에서 꼭 예방접종을 하시기 바랍니다. 대상포진은 과거 수두 병력이 있는 사람이라면 그 위험성을 가지게 되며 면역력이 약해진다면 발병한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따라서 기초 면역이 떨어지는 노인에게서 자주 발생하는데요. 젊은 사람이라도 과로나 시-, 심한 스트레스, 혹독한 다이어트, 질병 등으로 면역력이 떨어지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대상포진은 예방접종을 통해서도 발병 확률을 낮출 수 있다고 합니다. 설사 대상포진이 발병한다 하더라도 그 증상이 약해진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농아인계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농아인협회 금천구 지회에서는 금천구청의 지원을 받아 매월 일 회 가장 핫한 영화를 선정하여 무료로 상영하고 있습니다. 신청 대상은 금천구에 거주하는 청각장애인이라면 누구나 가능하고요. 선착순 이십 명이며 간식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많은 신청 바랍니다. 농아인협회 금천구 지회에서는 매주 화요일과 목요일 오전 열 시부터 열두 시까지 금천 한내 게이트볼 구장에서 게이트볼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건강도 챙기시고 사회성도 기를 수 있는 체육사업에 많은 관심과 신청 바랍니다.
한국농아인 스포츠연맹이 오는 칠월 삼일부터 오일까지 경상남도 창원시 일대에서 제십육 회 전국농아인체육대회를 개최합니다. 대회는 전국 십칠 개 시도 소속 선수단 선수 오백팔십팔 명, 임원 및 관계자 이백일 명이 출전한 가운데 게이트볼, 배드민턴, 슐런, 야구, 유도, 육상, 축구, 탁구, 태권도, 볼링 총 열 개 종목으로 진행됩니다. 그림 보겠습니다. 한국농아인협회 임원 선거가 이천십구 년 칠월 일일 월요일 오후 두 시 대전평생학습관에서 실시됩니다. 회장 일 명, 감사 이 명, 이사 열두 명을 선출하게 되는 이번 선거는 회장 후보 네 명, 감사 후보 세 명, 이사 후보 이십오 명이 등록을 마쳤습니다. 이상은 수어 앵커 금천구 수어통역센터장 김태순이었습니다. 칠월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